안녕하세요. 정든바둑입니다. 이번 시간 문제는 사활 문제고요. 백이 먼저 둬서 흑을 잡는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백이 흑을 잡기 위해서 첫 수는 어디가 될까요? 네, 잠시 10초간 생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백이 이곳이나 아니면 이곳을 나와서 이 백 한 점을 살리는 것은 흑이 여기 단수를 치게 되죠. 백은 여기 이어야 될 때 흑이 이 자리만 놓더라도 이 흑은 이렇게 살아가게 됩니다. 네, 그래서 자, 백이 첫 수를 이쪽을 젖혀서 이 백 한 점을 살리는 거는 흑을 이렇게 잡을 수가 없게 됩니다. 백이 이곳을 끊는 수는 어떨까요? 네, 백이 이곳을 끊는다면 흑은 당연히 여기 단수를 쳐야 되고요. 자, 이때 백이 여기 단수 칠 때, 자, 흑이 백 한 점을 따내면은, 네, 백도 흑 두 점을 따내는 게 선수가 돼서 A와 B가 맛보게 돼서 이 흑은 잡히죠. 흑이 백 한 점을 잡는다면 백은 여기 단수를 쳐서 이 흑은 잡히게 되겠고요. 네, 반대로 흑이 이쪽을 이어간다면 백은 이 한 점을 살려서 이 흑은 이렇게 잡히는데요. 여기서는 흑의 응수가 잘못되어 있죠. 처음에 백이 여기 단수 쳤을 때, 자, 흑은 백 한 점을 따내는 게 아니라 여기를 단수 치는 게 좋은 수가 됩니다. 네, 그럼 백은 흑 두 점을 따내야 될 때 흑이 이 자리에 놓으면은 이 흑은 살아가게 되겠고요. 그리고 백이 자, 이 흑 두 점을 따내지 않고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거는 역시 자, 흑이 여기 선수로 단수를 치게 되죠. 결국 자, 백이 이어갈 때 흑이 백 한 점을 따내면은 이 흑은 이렇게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자, 백이 여기 끊는 수로도 이 흑을 잡을 수가 없게 됩니다. 백이 이곳을 끊으면서 단수 치는 거는 네, 흑이 여기 있게 됩니다. 백이 이렇게 나오면서 단수를 치더라도 흑은 있게 되고요. 자, 여기서 자, 백이 쪽으로 젖힐 때 흑은 여기 막는 게 단수 치는 게 선수가 되죠. 네, 그래서 백이 이어갈 때 흑이 백 두 점을 따내면은 이 흑은 살아가게 됩니다. 네, 그래서 백이 여기 끊는 수로도 흑을 이렇게 잡을 수가 없게 됩니다. 네, 그렇다면 백의 첫 수는 어디가 되는지 정답 수순 알아보겠습니다. 네, 백의 첫 수는 이 자리에 단수 치는 수가 되겠습니다. 네, 백이 여기 단수 쳤을 때 흑은 이쪽으로 이렇게 단수를 쳐야 되고요. 자, 여기서 백이 흑 두 점을 따내면은 흑이 자리에 나서 이 흑은 살아갑니다. 백이 이쪽으로 놓더라도 흑은 이어버리면은 네, 흑은 하변에서 백 한 점을 잡고 이렇게 살아가는데요. 백은 이렇게 두는 것이 아니고, 자, 백은 흑 두 점을 이렇게 따내기에 앞서 먼저 이 자리에 올라서는 수가 좋은 수가 됩니다. 네, 결국 자, 흑이 자리를 놔봐도 자, 이때 백이 흑 두 점을 따내면은 자, 흑이 여기를 막아도 백이 이렇게 석점을 키워주기 위해서 자, 흑이 백 세 점을 따낼 때 자, 백은 여기 치중 가서 이 흑은 여기 잡히게 됩니다.
수순 중, 네, 흑 이쪽으로 단수를 치지 않고 이쪽으로 단수 치는 수는 백이 흑 두 점을 따냅니다. 네, 흑이 자리에 놓으면은 이 흑은 살아가는 것 같지만, 자, 백은 이렇게 내려 빠지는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자, 흑은 여기 자충이 되기 때문에 여기 차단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자, 흑이 이렇게 잡히게 됩니다. 백이 흑을 잡는 정답 수순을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백의 첫 수 이 자리에 단수 치는 수가 되겠고요. 흑도 여기 단수 칠 때, 자, 여기서 백은 흑 두 점을 따내는 게 아니라 이 자리에 먼저 올라서는 게 수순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서 흑 이쪽으로 단수 친다면 백은 흑 두 점을 이렇게 따내게 되고요. 흑이 여기를 막더라도 백은 여기 올라섭니다. 결국 흑이 백 세 점을 따내도 백이 자리에 치중을 가면 이 흑은 여기 잡히게 되겠고요. 네, 그래서 수순 과정에서, 네, 여기서 흑 이쪽으로 단수를 치지 않고 이쪽으로 단수 치는 수는, 네, 백이 흑 두 점을 이렇게 따내게 됩니다. 흑이 여기를 이렇게 막아봐도 백이 이렇게 내려 빠지게 되면은, 네, 흑은 여기 자충이 돼서 차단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돼서, 자, 백이 흑을 잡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과 아주 재밌는 사활 문제를 같이 이렇게 풀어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